네, 한동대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. 치즈입니다. 네, 오늘 날도 추운데 네, 자리 어, 많이 채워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어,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저 인이어의 보컬 조금만 올려주시, 올려주실 수 있을까요? 네, 어우, 얼어가지고. 네.
이른 노을 지던 그 하늘 아래 가로수길을 따라 걷던 우리들, 많은 사람들과 발끝을 부딪히며 걷고 있어. 아무 생각 없이 앞만 봤었고 뒤에서 누군가가 쫓아온 듯해. 이 많은 사람들은 모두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? 어떻게 생각해? 어떻게 생각해? 난 어떻게 생각해? 어떻게 생각해? 난 난 늘 생각해. 난 늘 생각해. 이제 그만 지겨워. 어떻게 생각해? 어떻게 생각해? 난 어떻게 생각해? 이렇게 생각해. 나 이제 그만 지겨워. 그날 넌 기억하니? 예전에 우리 꿈을 나누던 그 밤의 놀이터를 마냥 하늘만 보며 결국 잘 될 거라고 얘기했지. 아, 어떻게 생각해? 어떻게 생각해? 난 어떻게 생각해? 어떻게 생각해? 나 나는 늘 생각해. 난 늘 생각해. 이제 그만 지겨워. 어떻게 생각해? 어떻게 생각해? 난 어떻게 생각해? 이렇게 생각해. 나 이제 그만 지겨워. 바보 같던 웃음에 순수했던 날 우리가 오늘도 그리워. 어떻게 생각해, 어떻게 생각해, 어떻게 생각해, 어떻게 생각해, 너 나는 늘 생각해, 난 늘 생각해. 이제 그만 지겨워. 어떻게 생각해, 어떻게 생각해, 너 어떻게 생각해, 이렇게 생각해, 나 이제 그만 지겨워.
감사합니다. 어, 네, 여러분. 아, 네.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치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! 네, 어. <laughs> 네, 제가 어, 한동대는 처음 와보는데요. 어, 너무 추운 와중에도 되게 반갑게 인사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 오래 기다리셨죠? 네, 앞에 제가 뒤에서 너무 감미로운 무대를 또 제가 <laughs> 어, 감상하고 있었네요. 제가 올라올 줄 모르고. 네, 어, 첫 번째 곡은 치즈의 어떻게 생각해 라는 곡이었습니다. 어, 여러분 따라 불러주셔가지고 <laughs> 생각도 못했는데 어, 너무 기분 좋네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다음 곡은 아까 그 뒤에서 네, 엠씨분이 조금 시간을 많이 끌어주시는 <laughs> 아유, 네. 아, 너무 귀엽게 폴짝폴짝. 네. <laughs> 네. 어, 듣고 싶은 곡이 뭐냐고 네, 물어봤었는데 그때 좋아해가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좋아해 들려드릴게요.
문득 생각났어 너의 그 웃음이, 익숙했던 너의 그 향기가 언제부터인지 낯설게 느껴져 맘이 붕 뜨네. 문득 생각이 났어 널 처음 봤을 때 날 보던 네 눈빛에 움직일 수 없었던 순간이 왜였는지 이제 알겠어. 한동안 잠 못 들었어. 머릿속 너가 들어앉아 있는 그 자리가 어색해서 널 보고 싶단 말이 나와. 널 사랑하고 있진 않을까. 눈을 마주치면 터질 듯한 마음 내겐 들키고 싶진 않은데 널 좋아한단 말이 나와. 널 사랑하고 있진 않을까. 눈을 마주치고 하고 싶었던 말 내게 언제쯤 전할 수 있을까. 문득 생각이 났어. 널 처음 봤을 때 날 보던 네 눈빛에 움직일 수 없었던 순간이 왜였는지 이제 알겠어. 한동안 잠 못 들었어. 머릿속 너가 들어앉아 있는 그 자리가 어색해서 널 보고 싶단 말이 나와. 널 사랑하고 있진 않을까. 눈을 마주치면 터질 듯한 마음 내겐 들키고 싶진 않은데 널 좋아한단 말이 나와. 널 사랑하고 있진 않을까. 눈을 마주치고 하고 싶었던 말 내게 언제쯤 전할 수 있을까.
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네. 어, 노래할 맛이 너무 나네요. 네. <laughs> 어, 여러분께서 아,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어, 감동받고 있어요. 되게 한 곡 한 곡 부를 때마다. 네, 어, 좋아해라는 곡이었어요. 네, 어, 좋아해도 한창 좀 추울 때, 네, 어, 졸업 시즌에 나온 노래인데요. 어, 여러분 오늘 약간 맞춰 입은 것처럼 다 검은색이어가지고 <laughs> 약간 뭔가 약간 고등학교에 온 느낌이에요. 네. <laughs> 네, 이렇게 끼워 맞추기. 네. <laughs> 어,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어, 다음 곡은요. 어, 또 밤에 좀 듣기 좋은 곡을 가져왔는데요. 어, 생각보다 치즈 노래 중에 발라드가 많이 없어요. 네, 그래서, 어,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<clears throat> 로맨스라는 곡, 네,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
빨간 풍선에 가득 담긴 꽃잎의 짙은 향기 품고서 네 표정으로 내게 다가와 귓가에 깊이 색을 물들여 그저 미소 짓네. 차가운 기억에 머무는 듯해 나란히 겹쳐지는 따뜻한 기억에도 어두운 곳에 갇혀있는 듯해 두 눈이 멈춰있는 그곳에 Walking through the night 곁에 함께 존재했던 그대 뒷모습이 아직도 내게는 달콤했던 순간인지 긴 악몽인지 어지럽게 날 뒤흔드는 가위처럼. 아, 아, 아,
건반의 김동민입니다. 아, 너무 이뻐요, 여러분.
혼자서는 잠이 들고 깨기 예전처럼 쉽지가 않아. 은근하게 날 조여오는 매 순간에 갈 곳을 잃은 내 기억 속에 Walking through the night 곁에 함께 존재했던 그대 뒷모습이 아직도 내게는 달콤했던 순간인지 긴 악몽인지 어지럽게 날 뒤흔드는 가위처럼. 김동훈입니다. 우후! Walking through the night 곁에 함께 존재했던 그대 뒷모습이 아직도 내게는 달콤했던 순간인지 긴 악몽인지 어지럽게 날 뒤흔드는 가위처럼. Walking through the night.
감사합니다. 네. 아우, 저도 사랑해요. 네, 너무 감사해요, 여러분. 어, 아, 너무 예뻐요. 진짜 플래시가 약간 지금 어두워서 되게 별 같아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오늘 저는 사실 포항에 이제 오면서 조금 따뜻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춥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어, 제가 여기 오면서 여기 근처에 바다가 있다고 여러분 아시나요? 어, 다 알고 계시나요? 약간 수업하다가 이제 바다 가고 그런 적은 없겠죠? 어, <laughs> 그죠? 없겠죠? <laughs> 네, 그래서 이따가 집에 갈 때 한번 들려가지고 네, 소리라도 좀 듣고 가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 <laughs> 추워요? <laughs> 추워요? <laughs> 아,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네, 멋진 연주를 들려주고 계신 어, 지금 덜덜 떨고 계시네요. 네. <laughs> 어떡해. 해야죠, 근데. <laughs> 네, 건반의 김동민입니다. 네, 저와 함께 항상 다니는 친구인데 네, 오늘 유독 좀 잘생긴 것 같아요, 그죠? 어, 어, 너무 다행이다. <laughs> 대답이 바로 나왔어요. 어, 다행이네요. 네. <laughs> 어, 다음 곡은요. <clears throat> 어, 아시는 분들이 어, 계시다면 같이 따라 부르면 좋은, 잠시 물을 먹고. 네. 네. 무드 인디고 들려드릴게요.
We're fall in love. 그대와 함께 한다면 곧 사라질 꿈이라도 달콤하기만 하죠. 지금 이 순간 난 순간을 믿어요. When I fall in love with you. 어제부터 난 확신했죠. 매일 그린 그림이 바로 당신이란 걸. 내일은 꼭 얘기할래요. 아무 이유도 없이 보고 싶었다는 걸. 사실 혼자 많이 설레었어요. 그대는 아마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많이 궁금해질 것 같아요. 당장이라도 그대를 껴안고만 싶은데 I will fall in love. 그대와 함께 한다면 곧 사라질 꿈이라도 달콤하기만 하죠. 지금 이 순간 난 순간을 믿어요. When I fall in love with you. 사실 조금은 겁이 나요. 우리 영화에도 엔딩이 있을까요?
어, 예쁘다.
그대 내 손을 꼭 잡아줘. 끝이 걷는 이 길 덕분에 따뜻해요. 좋은 일만 매일 있을 거예요. 날 보며 웃는 그대 그 예쁜 모습처럼 앞으로는 아직 걱정 안 하기로 해요. 나 당장이라도 그대를 껴안고만 싶은데 I will fall in love. 그대와 함께한
계속해주세요.
순간 난 믿어요.
늘 그대였죠. 부푼 기대로 잠 못 들게 했죠. 왠지 우린 느낌 좋아 부드럽게 어 당장이라도 그대를 껴안고만 싶은데 껴안고만 싶은데 I will fall in love. 그대와 함께 한다면 곧 사라질 꿈이라도 달콤하기만 하죠. 지금 이 순간 나 순간을 믿어요. When I fall in love with you.
아우, 아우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, 어, 여러분 너무 예쁜 마음, 어, 처럼 약간 목소리도 예쁘시네요. 이 노래 생각보다 되게 높거든요. <laughs> 저도 부를 때 힘든데, 어, 여러분, 여러분 목 소중합니다. 네, 어, 목들이 잘 하시고요. 네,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잘 즐기고 계신가요? 아, 오늘 한동대 처음 와봤는데, 어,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. 네. 다음에도 꼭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어, 저는 아쉽게도 네, 다음 곡을 <laughs> 아니, 앞에 분이 너무 격렬하게 <laughs> 고개를 흔드셔가지고 어, 마음이 너무 아파요. <laughs> 어떡해. 네, 어, 제 무대가 마음에 드신다면 여러분 에, 에, 아시죠? 네. <laughs> 네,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치즈가 최근에 앨범이 나왔습니다. 혹시 아시는 분 계실까요? 네, Everything To라는 곡을 냈습니다. 네, 시월 달에 냈었는데, 어, 마지막 곡으로 그 곡을, 아, 감사해요. 들려드리고, 네, 나가는 척을 할게요. 네. <laughs> 네, Everything To 들려드릴게요. 아, 콧물이. <laughs>
넌 무슨 생각해? 에이, 그렇게 말 그래.
웃으면서 예쁘게 어딜 봐. 난 매일 궁금해. 넌 뭐가 그리 좋을까? 네 앞에 머뭇거리는 날 좋아해주면 안 될까? 넌 무슨 생각해? 에이, 데려다 준다고 웃으면서 헷갈리게 하는데 왜? 난 매일 궁금해. 넌 뭐가 그리 좋을까? 아, 만약 나 사라지면 슬퍼하면 좋겠어. Everything to Everything to me. 너만 몰라, 너만 빼고 다 아는 그림인데. Everything to Everything to me. I always be yours. 너만 몰라도 괜찮아. I, I, I 그래도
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너무 예뻐요.
가끔은 내가 어린 듯해. 어디서부터 어떻게 마냥 기다리면 될까? Everything to Everything to me. 너만 몰라, 너만 빼고 다 아는 그림인데. Everything to Everything to me.
I'll always be yours. 너만 몰라도 괜찮아.
감사합니다. 벌써. 감사합니다. 어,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. 진짜 나올 줄 정말 몰랐는데. 아, 어, 준비한 게 없는데 어떡하지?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네, 어, 여러분, 어, 치즈가 <clears throat> 십이월 달에 단독 콘서트를 합니다. 네, 어, 시간이 되시는 분들 있다면, 네, 와, 오셔서 네, 자리를 빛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. 이제까지 치즈였고요. 어, 마지막 곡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같이 따라 불러요.
오늘같이 싱그러운 날엔 길거리 차도 별로 다니지 않아. 문득 지나가던 거울을 보면 오늘 내 모습은 좀 예뻐 보이네. 이따가 널 보면 무슨 말을 할까? 날씨가 좋다고 뻔한 말이라도 건네볼까? 어색한 장난이라도 용감하게 오늘은 널 웃음 짓게 만들 거야. I'm in Madeleine Love, I'm in Madeleine Love, I'm in Madeleine Love.
아, 여러분 너무 잘하시는데요? <laughs>
오늘같이 햇볕 좋은 날엔 매일 걷던 거리도 지겹지 않아. 문득 지나가다 거울을 보면 내 얼굴도 이 정도면 잘생겼네. 이따가 널 보면 무슨 말을 할까? 날씨가 좋다고 공원이라도 좀 걷자 할까? 짓궂은 장난이라도 용감하게 오늘은 널 웃음 짓게 만들 거야.
다 같이. 와, 여러분 최고입니다. 예. 우리 마지막은 같이 불러요.
I'm in Madeleine Love, I'm in Madeleine Love, I'm in Madeleine Love.
예. 여러분, 아, 너무 예쁩니다. 마지막까지 너무나 감사드려요. 다음에 또 불러주시고요. 저희는 이제까지 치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